안녕하세요, 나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식극의 소마 2기 13화에 나오는 메추라기 속의 리조또와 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른 요리들보다 이름이 길긴 한데요. 그냥 프렌치 오야코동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리조또를 만들어 줄 텐데요. 이렇게 양파와 닭고기를 잘게 다지겠습니다. 이 닭고기 같은 경우엔 제가 임의적으로 닭가슴살을 골랐는데요. 닭 안심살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버터와 기름을 두른 팬에 닭고기와 양파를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두 개를 따로따로 익혀주는데요. 여기서는 그렇게 큰 차이 없으니까 두 개를 동시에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닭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쌀을 넣고 약 1분 정도 볶아줍니다. 그리고 쌀은 불리지 말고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한 번 정도만 씻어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물에 치킨 스톡과 소금을 풀어서 한두 국자씩 넣어가면서 쌀을 익혀주세요. 이 육수를 한꺼번에 넣는 게 아니라 졸으면 넣고 졸으면 넣고 이런 식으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쌀이 어느 정도 익었다면 우유를 넣어서 한 번 더 졸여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딱 이 상태가 간이 딱 맞기 때문에 소금은 따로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조또는 완성이고요. 다음은 양배추를 소금물에 살짝 데쳐주겠습니다. 다음은 리조또 위에 들어갈 메추리알 무를 만들어 줄 텐데요. 메추리알 4개에 생크림 1스푼, 소금, 후추를 섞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메추리알을 이렇게 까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냥 삶아 먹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메추라기에 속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배추에 리조또를 살짝 올려줍니다. 자, 여기에 메추라기 알 물을 살짝 부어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 부어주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잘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내용물이 나오지 않도록 실로 잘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묶어주고, 자, 이렇게 보시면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남는데요. 리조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따로 드셔도 되고요. 메추라기를 조금 더 사용해서 더 많이 만드셔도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애니메이션에 따라 한 개를 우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올리브유를 살짝 뿌려주시고요. 후추를 살짝 뿌려준 뒤에 180도 예열된 오븐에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끓는 물에 소금과 식초를 넣고 메추리알을 소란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약불을 유지해 주시고요. 소용돌이를 만들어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터를 녹인 팬에 레드와인 5스푼, 데미그라스 소스 3스푼, 간장 반 스푼, 설탕 1스푼, 벌꿀 2스푼, 그리고 후추를 넣고 끓여줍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여기서 레드와인을 썼는데요. 원작에서는 이제 마데이라라는 와인이 사용이 됩니다. 자, 이제 소스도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실을 천천히 풀어주겠습니다. 이제 접시 위에 올리기 전에 소스를 먼저 뿌려주겠습니다. 왜냐면 접시가 너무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접시에 고기와 수란, 소스, 파슬리 가루 등을 넣어서 완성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